국토전략TV.
드디어 오키나와에까지 중국의 영유권 주장이 시작됐습니다. 오키나와의 원래 이름은 류큐, 우리말로 유구국입니다. 유구국은 우리나라 고려 삼별초 멸망 이후 십오 세기 초부터 본격적으로 역사에 등장하기 시작한 동북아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세기 일본 제국주의의 첫 번째 희생양이 된 나라가 바로 유구국입니다. 일제 패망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약 삼십여 년 동안 미군정 치하에 있었는데 마치 괌이나 사이판처럼 미국령의 섬으로서 잠시 독립의 기회도 있었으나 결국 류큐국은 독립하지 못하였고 일본에게 극적으로 반환되기에 이릅니다. 당시 류큐 주민들은 자국의 독립국가를 꿈꾸는 사람도 있었으나 주민들의 독립에 대한 열망과 힘을 한데로 묶을 구심점이 없었습니다. 당시 한국 정부는 류큐의 독립운동을 지원하고 류큐를 한국의 보호령같이 둘 생각에 류큐의 독립운동에 대한 간접 지원 등이 있었고, 대표적으로 천구백오십 년대 류큐의 독립론자 키유나 스구마사의 경우 독립운동을 지지하던 한국 이승만 정부와 연대활동을 시도하는 등 한국과의 인연이 아주 깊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류큐에서 불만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현재 일본 전역을 덮친 경제난 속에서 가장 힘든 지역이 바로 류큐이기 때문입니다. 오키나와 노리기 시작한 중국. 시진핑은 지난 유월 이일 중국 베이징 근교 연산 고적 보관소인 국가판본관을 시찰하면서 충격적인 발언과 움직임이 중국 인민일보 일보에 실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발언이 아닌 정치적 의도가 담겨 있음을 의미합니다. 바로 류큐 오키나와가 중국의 조공을 바치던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서 류큐 왕국이 중국과 인연이 깊은 나라였다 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중국 인터넷 신문에 올라온 것입니다. 사실상 중국이 마치 고구려 역사 왜곡을 통해 동북 삼성지방, 심지어는 한반도, 삼팔도선 이북지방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려는 움직임과 같이 류큐 공정이 시작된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실제 오키나와 유구왕국은 중국에 조공을 바치기는 했으나 중국에만 조공을 바친 게 아닙니다. 조선과 고려에도 조공관계를 맺어와 일종의 속국임을 드러내는 게 아닌 일종의 자주적인 외교로서 조공이라는 것을 택했던 것입니다. 일부 중국의 주장대로 조공을 바친 나라가 곧 중국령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은 중국 황제의 조공을 바쳤던 영국, 프랑스, 포르투갈, 스페인 같은 유럽 구미열강 나라들도 중국령이라는 황당한 얘기가 됩니다. 사실 중국이 오키나와를 노리는 것은 비좁은 중국의 해상영토에 있기도 합니다. 중국의 이이지 해상영토의 지도를 보면 한반도, 일본 오키나와 제도, 대만, 필리핀까지 쭉 해상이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만만한 고리가 류큐 센카쿠 열도인데 중국이 이 틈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국의 황당한 야망이 현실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국과 충돌 예고하는 오키나와 제도.
중국이 대만 침공을 앞두고 있는 지금 가장 위험한 지역은 다름 아닌 류큐, 오키나와 제도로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미중 간 충돌이 바로 오키나와에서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은 이에 앞서 소위 밑밥을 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시진핑은 오키나와를 이야기하면서 함께 언급한 다른 지역은 센카쿠 열도, 중국명 댜오위다오에 대한 영유권 주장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시진핑은 박물관에 놓인 한 역사서를 지목하며 명나라 시절 댜오위다오 제도와 류큐를 포함한 많은 섬들이 중국의 판도에 속해 있었다는 것을 기록한 책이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일본과 영유권 분쟁 상태인 센카쿠 열도 분쟁과 오키나와를 함께 다루겠다는 의지가 담겨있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지정학 전문가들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게 될 경우 가장 격전지가 될 가능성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바로 류큐 제도, 주일미군 기지가 배치된 오키나와 일대가 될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미중 충돌의 양상이 류큐 제도를 비롯한 센카쿠 열도, 대만섬 일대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언급합니다. 이는 사실상의 세계대전을 의미하며 중국, 대만, 일본, 미국이 벌이는 엄청난 충돌이 예상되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오키나와 주민들에겐 큰 비극입니다. 과거 제이 차 세계대전의 큰 비극을 겪은 지역이 오키나와이기 때문입니다. 오키나와에서 불고 있는 독립운동론. 문제는 현재 오키나와 내에서 일본 지배체제에 대한 반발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우선 오키나와 주민들은 일본과는 구성 민족부터가 다릅니다. 자신을 일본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류큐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약 오십삼 퍼센트에 달하며 일본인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약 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이천십구 년도 논문조사가 있었는데, 이를 보면 일본인을 하나로 묶는 와 사상에서 벌써부터 자신의 정체성을 일본인으로 두지 않는 사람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것만으로도 오키나와와 일본이 잘 융합되지 않는 이유가 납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오키나와인들이 일본 정부를 싫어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는 미군 공군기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오키나와에서는 미군 기지 반대를 주장하는 데니 타마키 씨가 오키나와 지사로 선거에서 당선되면서 미 공군기지에 대한 반대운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키나와 미군 기지는 주일 미군 기지의 대다수를 구성하고 있는 상황으로 그 규모만 약 이만 오천 명입니다. 오키나와라는 좁은 섬의 주한미군 전체 규모의 미군들이 상주를 하고 있으며 오키나와 면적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미군 기지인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군사시설이 있게 되면 정부의 강한 산업 지원이 뒷받침되는 게 사실입니다. 주민들의 군사기지 입지에 대한 반대를 잠재우기 위해 각종 인센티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도 평택에 대규모 미군 기지가 이전 배치되면서 같이 따라온 산업이 바로 한국의 최대 먹거리 산업인 반도체 산업이 평택으로 이전해갔고, 또 막대한 도시 인프라, 교통 인프라가 구비되면서 평택에서 미군 기지가 이전해온 것은 평택 주민들에게는 지역 발전에 엄청난 계기를 불러오게 됐습니다.
게다가 평택은 한국에서 출산율 및 인구 증가율이 높아 달마다 천 명씩 인구 증가가 있고 출산율도 수도권 최상위에 해당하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세계 최대 미군 기지가 배치돼 있다는 오키나와의 경우에는 평균 소득이 일본 내에서 꼴찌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일본 당국이 오키나와 주민들을 방치하다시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키나와 주민들은 진짜 두려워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제이 차 세계대전의 악몽이 다시 오키나와에 일고 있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오키나와는 매우 큰 피해를 입은 지역입니다. 일본 본토도 아닌데 일본과 미국의 충돌이 오키나와 섬에서 일어나 민간인만 무려 팔만여 명이 희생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일이 또다시 일어나게 될 것을 주민들은 매우 염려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오키나와 선거에서 당선된 데니 타마키 오키나와 지사는 또다시 오키나와가 세계 열강국의 충돌의 희생양이 될 수 없다며 오키나와의 독립적인 외교부 성격의 지역 외교 사무소를 둔다는 발언을 하는 등 오키나와의 독립론에 불을 지피고 있는 상황이며 국제사회에 이러한 문제를 호소할 것임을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인물이 오키나와 주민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임을 감안했을 때 류큐의 독립이 점점 오키나와 지역 내에서 공론화될 가능성이 제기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키나와 독립국이 된다면? 오키나와가 독립국가가 된다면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주일미군 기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에 배치돼 있던 주일본 미군 기지의 철수를 요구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대만전이 끝난 이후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주일미군 기지는 오키나와가 아닌 대만섬으로 좀 더 전진 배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만은 오랜 세월 자국섬 안에 미군기지 유치를 바라오던 나라입니다. 자국의 안위를 위해 주대만 미군기지를 유치하려는 방안으로 오키나와 미군기지의 절반 정도 혹은 전체에 대만으로 이전을 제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일본은 막대한 이이지 면적을 상실하게 됩니다. 오키나와 반환과 함께 일본령이 됐다고 주장되는 센카쿠 열도에 대한 영유권 주장이 힘을 잃고 류큐령 영토 혹은 대만령 영토가 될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의 막대한 이이지 면적은 한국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대륙붕이 오키나와까지 연장돼 있어 제칠 광구 이이지와 접하고 있는 곳이 바로 류큐제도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과의 교류가 매우 활발해질 수 있으며 일부 오키나와 지역 유력 인사들의 주장처럼 한국이나 대만 등 인접국의 군사기지 유치도 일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오키나와는 군사권을 행사하기에는 인구 규모가 워낙 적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경제적 군사적 의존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중국의 패권이 류큐제도를 향할 경우입니다. 류큐제도가 중국의 패권하에 놓이게 된다면 대부분의 물류가 이곳을 통과하는 한국 해상무역로는 완전히 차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 때문에 류큐제도가 반드시 중립적 혹은 친서방적, 친한국적인 지역이 되도록 여러 노력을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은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정부 차원에서 진행됐으나 한국전쟁, 냉전의 특수성으로 인해 완전히 무산됐습니다. 한국령이 될 가능성? 다소 황당한 주장이기는 하지만 류큐의 한국영화를 꿈꾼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입니다. 그, 그는 류큐의 독립운동을 지원한 국제 유력 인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조약 전 아직 분명한 일본 영토가 확정되기 전 대마도와 류큐에 대한 영유권이 일본에 있지 않다는 운동을 주도한 인물이며 대표적으로 대마도 반환운동이 있습니다. 한국전쟁과 동시에 이 같은 움직임은 완전 황당한 주장이 돼버렸으나 최근 이 같은 분위기가 다시 부활할 조짐이 감지됩니다. 류큐 내에서 그러한 분위기가 감지되는 것입니다. 다만 한국령이 돼야 한다는 말이 나온 것은 없습니다. 다만 오키나와 주민들 중에는 최근의 불안한 국제정세를 한국군에 의지를 하고자 하는 열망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망상 황당한 주장에 그친 상황이지만 이것은 일본 지상파 방송에도 소개됐습니다. 오키나와 지사에 출마한 일본 변호사협회장 오오시로 히로시 씨는 류큐의 독립을 위해 한국군을 끌어들이자는 제안을 하면서 한바탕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오키나와 내 한국 관련 이슈는 오랜 역사에 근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 상황조의 삼진왕의 경우 단군의 후예 혹은 홍길동이라는 설이 민간에서 전해지고 있으며 류큐 상씨 왕조가 삼한의 뿌리를 두고 있는 왕조라는 설이 나오곤 합니다. 사실 오키나와는 여러 차례 언론에 알려진 것처럼 고려의 삼별초와 관련이 깊은 나라이다. 또 고려 조선과 조공 관계에 있던 나라다. 또 류큐의 왕 승찰도왕이 조선에 망명해왔다는 사실 등으로 류큐와 한국의 역사적 인연이 깊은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또 류큐가 삼태극기를 국기로 사용하려는 움직임 등 한국과 연관이 깊은 나라라는 점에 한국과 인연이 깊은 나라로 평가됩니다. 그 때문에 일부 국수주의론자, 영토 팽창론자들의 경우 마치 시진핑의 주장처럼 한국령으로 편입해야 한다는 국수주의적 주장이 나오기도 하지만 한일 간의 외교 경색을 고려해야 하며 또 류큐가 만약 한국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현지 주민들의 소득 수준을 지금보다 몇 배 이상 끌어올리기 위해서 과도한 재정 투자가 일어나야 할 수 있는 부분을 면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수주의자들의 주장처럼 류큐가 한국령이 된다면 한국은 막대한 넓이의 해상 영토 이이지 면적을 얻어 심지어 태평양까지 뚫린 바다를 가질 수 있어서 꿈과 같은 얘기가 됩니다. 하지만 이 같은 논쟁은 최근 나토 플러스 에이피포 협의체, 즉 나토 국가들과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를 규합한 새로운 안보협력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이 같은 불필요한 한일 간의 분쟁 소지를 만드는 것은 국익에 손해가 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하지만 차기 미국 대통령 선거에 따라서 이러한 분위기는 또 달라질 수 있음을 염두해야 합니다. 현재 미국 행정부는 나토의 결집과 확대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해 전 트럼프 행정부 시절만 해도 나토의 해체가 거론될 정도로 나토는 명목상의 국제기구 역할만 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한일 간의 갈등도 사실상 방치되다시피 하여 서방동맹의 힘이 느슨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동아시아 내 미군 기지 철수를 지난 트럼프 행정부 시절 강력하게 추진해왔기도 합니다. 이 같은 일이 또다시 벌어지지 않으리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진핑 정부가 류큐에 대한 영유권을 호시탐탐 노리기 시작하면서 동북아시아의 상황이 매우 특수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북한, 대만, 남중국해 그리고 오키나와까지 동북아의 전역력이 분쟁 지역화되기 시작하면서 류큐 지역에 대한 관심과 분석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으며 국토전략TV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